무비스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그 경구업진언이라고 하는 그 대목에서 진언에 대한 것을 좀 살펴보았고, 또 구업의 그 몇 가지를 살펴보았고, 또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를 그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은, 축원과 찬탄의 말이다. 행복하십시오. 또는 훌륭하다. 아주 영광스럽습니다. 또는 축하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그 남을 향해서 축원해주고 찬탄해주고 칭찬해주는 말이 바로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수리 말하자면 반복해서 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수리라는 말은 길상스럽다라고 하는 말이지만 입으로서의 길상이기 때문에 입의 길상은 결국 뭔가 하면 축원이요 찬탄이다. 행복하십시오. 또 축하합니다. 훌륭할 것입니다. 잘 될 것입니다. 이런 말이 결국은 그 입의 길상 속에 포함되어 있다 하는 그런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남을 비난하거나 거짓말하거나 욕설을 하거나 그래서는 안 되고, 축원과 찬탄으로서만이 우리가 지은 입의 잘못을 깨끗이 녹이고 청정하게 하는 그런 길이다 하는 그런 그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오방내외 안이제신진언이라고 하는 대목입니다. 오방내외라고 하는 것은 오방은 동서남북하고 중간, 중방까지 해서 오방입니다. 오방의 안팎, 그것이 이제 내외고, 오방내외라고 하면 여기서 말하는 오방은 온 천지에 가득 차 있는, 또 온 우주에 변마해 있는 그런 뜻이 되겠고요. 모든 신들을 안위한다, 또 편안하게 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잘 다독거린다 하는 그런 뜻이 오방내외 안위제신입니다. 모든 신들이죠. 이 신이라고 하는 것도 이야기하려면 끝이 없겠습니다만, 이 신은 우리보다, 인간보다도 훨씬 그 능력과 어떤 그 신통이 훨씬 높은 그런 그 신장단의 그 어떤 그 신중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또 그런 신들뿐만이 아니고 또 인간보다도 훨씬 저급한 그런 또 많은 그런 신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에 대해서는 아주 여러 가지 설명을 필요로 하는데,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는 그런 모든 인간보다 저급하든지 고급스럽든지 어떤 능력이 인간만 못하든지 같든지 아니면 훨씬 더 낫든지 간에 일체 모든 그런 신들, 오방 내외에 있는 모든 신들이니까요. 그런 모든 신들을 다독거리고 안위한다 하는 그런 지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신무장로 대다라니를 읽기 위해서 또 그것을 독송하기 위해서는 말하자면 입을 깨끗하게 했었고, 그래서 정법진이 대두가 되었었고, 그 다음 또 입만 깨끗하면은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내가 불사를 하든지 불공을 올리든지 제사를 올리든지 무엇을 하든지 불사를 하고자 하는 마당에 있어서 내 주위에 있는 모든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그런 온갖 신들을 잘 다독거리고 안시킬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경을 읽어도 경이 잘 읽어지고 참선을 하든 기도를 하든 아니면 어떤 불공을 올리든 제사를 지내든 온갖 제반 불교 행사는 오방 내에 있는 모든 신들을 안시킴으로부터 그것이 순조롭게 아주 순리적으로 잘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뜻에서 순서상 바로 입을 깨끗이 해서 그 입으로 말하자면 모든 신들을 안시킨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나무 사만다 못다남 이렇게 되어 있죠. 거기까지가 한 문장입니다. 그 다음에 온 도로도로 지밀사바하, 또 온자가 독립된 그 하나의 내용이죠. 그래서 나무 사만다 못다남부터 있으면 설명을 하면, 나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할 때 쓰는 그 나무입니다. 귀합니다. 또 이것을 좀 더 명확히 해석을 하면 귀하며 받들옵니다라고 해야 옳습니다. 단순히 귀만 하는 것 가지고는 부족하죠. 받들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보에게 귀한다 하더라도 삼보에게 귀하며 받들옵니다. 받들어야 옳다는 거죠. 그런 나무란 뜻은 그런 막 귀란 뜻이고, 사만다는 보변이란 뜻입니다. 넓을 보자, 두루변자, 보변하다, 널리 두루 계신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만다가. 그 다음에 못다나면, 못다는 이제 붓다예요. 붓다의 표기가 못다라고도 되고 붓다라고도 되고 여러 가지 전사하는 과정에서 아시는 바와 같이 이것은 인도에서 발생을 해서 중국을 거치면서 중국에서는 한자로서 그 범어를 표기를 했죠. 그 한자도 사실은 범어의 음을 정확하게 표기가 안 되는 불구하고 그것을 또 우리가 범어의 발음은 전혀 생각하지 않은 채 그 한자 음대로 우리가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못다남이라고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영 다른 방향으로 가는 그런 그 음들이 많고, 또 어떤 것은 또 들으면 또 거의 비슷비슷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외우고 있는 이 진언이라든지 다랑이는 사실 국적 없는 소리다 이렇게 봐도 지나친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말이라 하더라도 시대가 흘러버리면 소리가 달라지는데, 인도의 옛말 그것이 중국을 거치면서 중국말로 표기를 했다가 또 중국말을 우리식 발음으로 또 우리 글로 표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런 것이 앞으로도 자주 그 눈에 띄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면서 그러한 것들도 염두에 두시고 참고해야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못다는 붙다, 다시 말해서 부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남자는 그 복수를 나타내는 그런 글자입니다. 앞에서 삼한다, 보변 널리 두루 계신다 라고 했으니까 복수가 꼭 따르게 돼 있죠. 그래서 널리 두루 계시는 부처님들께 귀하며 받들옵니다. 이겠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부처님께 일단 귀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이 오방 내외에 있는 모든 신들을 아니하는데 왜 부처님께 귀의하느냐, 그게 이제 참 필요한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할 때 말하자면 쉬운 표현으로 백이 든든해야 됩니다. 백이 든든, 일단은 백이 든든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그렇다고 뭐 가까이 있는 어떤 그 동사무소의 어떤 그 행정적인 처리 같은 거, 이것을 우리가 무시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이웃들, 또 가까이 있는 어떤 그 동사무소 또는 파출소 뭐 이런 관계들도 어떤 그 행정적인 절차를 잘 밟아서 완전 무결하게 해야만 일이 잘 돌아갑니다. 어떤 행사를 하든지 뭐 공사를 벌리든지 간에. 그래서 위로는 부처님께 귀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는 멍관이 온 도로도로 진이사바. 다시 말해서 어떤 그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동사무소라든지 아니면 파출소라든지 그 관할 뭐 관서, 무슨 구청 이런데 모든 행정적인 절차와 또 그분들과의 어떤 그런 그 유대, 인하 뭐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원만하게 해놓음으로 해서 어떤 일이 또 어떤 불사가 원만히 잘 치루어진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그 어떤 그 그 직접 관계되는 그런 어떤 그 관할 관서에만 사실은 일을 이렇게 잘 다독거려 놨다고 해서 또 전체적인 그런 그 일머리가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위와 아래가 다 혼연이 조화를 이루어서 잘 다독거려져야, 그래야 제대로 이제 불사가 이루어지고 일이 성취가 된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이 옴자는 아주 그 뜻이 아주 많죠. 첫째는 어떤 그 귀라고 하는 뜻도 되고, 찬사라고 하는 뜻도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모든 그 진언의 왕이다 이렇게 봅니다. 또 모든 부처님 법문의 어머니다. 또 온 우주의 핵이다. 그리고 이 우주 삼라만상은 옴의 현형이다. 이렇게까지 봅니다. 귀한다. 그 다음에 극찬, 특히 찬탄하는 그런 그 의미. 그리고 또 한 가지 뜻은 그 섭복한다. 어떤 그 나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에게 정말 이 옴을 함으로써 그 상대가 나를 해치려고 하는 어떤 그 상대가 말하자면 놀라고 두려움에 그 질려서 말하자면 나를 해치지를 못하는 그런 그 의미도 이 옴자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섭복이라 그러죠. 섭할 섭자, 항복할 그 복자입니다. 그래서 섭복의 의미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온 우주의 핵이다, 핵심이고, 또는 부처님의 모든 법문이 바로 이 옴에서 나왔다 하는 거기에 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옴자는 그와 같은 많은 그 의미를 포함하고 있고, 또 진언 중에 왕이기 때문에 이 옴 하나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그 진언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야기도 있죠. 그 옴이라는 소리를 물에다 이 파장을 주어서 그 물을 마시면은 뭐 어떤 경우 만병통치한다라고 그렇게 이제 선전하는 그런 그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도 영, 뭐 일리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또 헬스가 쓴 그 싯달타에도 보면 그 싯달타라고 하는 주인공이 이 옴자관을 통해서 어떤 그 수행을 쌓아가는 그런 그 내용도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와 같이 불교, 다시 말해서 이 천수경은 밀교의 경전인데, 이 밀교에서는 특히 또 진언이니 주문이니 다라니니 할 때는 이 옴이 어쨌든 왕이고 옴이 그만치 중요합니다.
그래서 옴이 자주 나옵니다. 그런 옴은 그런 뜻이고, 도로도로라고 하는 말은 진정하는 형용사입니다. 어떤 그 다독거리고 누구를 진정시키고 그럴 때 아주 그 진정시키는 그 형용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주 자비스러운 손길로 등을 친다든지, 또 이렇게 어루만져 준다든지, 또는 어떤 물질적인 것으로서 아주 잘 달랜다든지 하는 그런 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미는 모든 신들을 안위하는 그 종자입니다. 종자. 이 참 지는 이야기를 하면은 종자라고 하는 말을 자주 쓰게 되는데요. 아까 옴자가 역시 우주 만유의 핵이라고 했듯이 그도 역시 우주 만유의 또 삼라만상의 그 종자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지미라고 하는 말도 밀교에서는 그 모든 신들을 안위시키는 일이 바로 지미라고 하는 이 말 속에서 그런 일이 펼쳐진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을 안위시키는 종자 이렇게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화는 저 앞에 있었듯이 선취 또는 속선취 또는 또 다른 뜻으로서는 길상 또 여의길상 뜻과 같이 되는, 그리고 또 앞에 그런 일이 완전 무결해지다 하는 그런 그 의미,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옴은 중간에 이제 하나의 그 참 지능으로서 어떤 그 머리에 이렇게 놓여 있고, 그 밑으로 도로도로 지미사바하는 말하자면 밑에 사람을 안위시키고 잘 다독거리고 어루만지고 또 어떤 그 인간적으로 아주 친화하는 그런 그 모습이 도로도로 지미사바합니다. 그 어떤 그 <clears throat> 유대가 아주 원만해지다 하는 그런 그 뜻이죠. 그래서 나무 삼한다 못다나는 모든 부처님께 귀하고 받든다고 하는 것으로서 이 사람을 잘 섬기는 일이고, 그 다음 도로도로 지미사바는 주변 사람들, 그리고 특히 아래 사람들을 잘 그 다독거리고 어떤 그 행정적인 절차, 또 닦아야 할 그런 그 인사, 아주 밑에 정말 그 하소연을 보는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모두 한 사람도 섭섭하게 하지 않는 그런 그 어떤 그 마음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통해서 모든 신들을 안위시킬 수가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부처님 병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또 그렇다고 밑에 사람들만 잘 구슬려 놓는다고 해서 또 모든 일이 잘 돌아가는 것도 <laughs> 아닙니다. 이러한 교훈을 우리가 이 오방래의 안위제 신진에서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참으로 이 천수경은 그 구절 구절이 우리의 어떤 그 보통 인간의 그 세속적인 그 삶과 정말 너무나도 밀접한 그런 관계를 맺고 있고, 또 어떤 우리의 일상적인 삶의 교훈들이 구절구절이 담겨 있다고 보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오방내외 안이제 신진언을 마치고, 그 다음에 모든 그 신들을 잘 안위시켰고, 또 분위기가 이제 오방내외 안이제 신진언을 통해서 완전히 이제 무르익었습니다. 무르익었다고 하는 그런 그 표현이 아주 좋겠네요. 그래서 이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부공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또는 뭐 어떤 그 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참선을 하고 어떤 불사를 행하고 하는 그런 그 모든 그 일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완전히 이제 무르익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다름 아닌 바로 경을 읽으려고 하는, 대비주를 읽으려고 하는 그런 그 분위기의 조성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오는 것이 개경계입니다. 개경계. 경을 펼치는 게송다 하는 그런 그 표현이죠. 경을 펼치는 시다. 불교적인 그 어떤 그 시형식의 글을 모두 개 또는 게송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수경도 보면은 그 게송으로 어떤 그 7자나 또는 5자의 어떤 시형식을 취한 그런 그 글들이 많이 보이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모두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오는 무상심심민여법 백천만급 난조우 악음문경 덕수지 원해열의 진실이라고 하는 것은 7자 칠언 절구라고 해서 칠언의 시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을 펼치는 그런 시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앞으로 이제 이 경전을 천수경을, 그리고 또 천수경 안에 있는 다라니를 우리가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 이제 분위기가 무르익었고, 그렇다면 천수경을 제대로 이제 공부해야 된다. 그래서 경을 이제 펼치는 것입니다. 이 경전은 첫째는 말하자면 종이와 먹으로 된 경전을 펼치는 의미가 되겠지만은, 사실은 깊은 뜻에서는 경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진리를 뜻하는 것이고, 부처님의 그 가르침을 적은 종이로 된 경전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결국은 진리를 전하자고 하는 것이 뜻이 있기 때문에 진리의 보고를 펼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 또 진리의 그 내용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그 일을 비로소 시작한다 하는 그러한 뜻으로 개경계를 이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경전 공부를 한다. 어떻게 생각하면 방송국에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경전은 사실은 부처님의 가르침이든 아니면 조사 스님들의 논설이든 아니면 뭐 어록이든 어떤 그 내용이든 간에 사실은 보는 사람에 따라서 그 견해가 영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참 맹인이 코끼리를 만지는 비유라고 할까요? 제가 천수경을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희 소견이고 저희 안목으로 천수경을 파악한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이 그 경전을 강의하더라도 다 그럴 것입니다. 근래 그 천수경 강의한 그 책들을 보니까 한 7종류를 내가 보았는데요. 역시 각각 다르고 정말 각양각색이라서 또 그 각각 다르다고 하는 데서 또 참고가 많이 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그 이해익이 있구나 하는 것을 또 저 나름대로 깨달았습니다. 제가 강의하는 뭐 그 어떤 내용도 이것은 어떤 그 개인의 견해다, 절대적인 그런 그 가르침은 아니다 하는 그런 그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오방내 아니계 신진한 그리고 개경계라고 하는 그 제목을 살펴봤습니다. 개경계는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급난조우 악음문견 덕수지 원해열의 진실입니다. 요즘은 그 천수경을 보면은 그 책으로 나온 것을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외우는 무상심심미묘법 이렇게 외우도록 되어 있는 그런 책들도 있고, 또 위 없이 깊고 미묘한 법이라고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서 우리가 의식을 할 때, 법회를 할 때 독송을 하는 또 그런 법회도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그대로 무상심심미묘법하고 이렇게 외우는 숫자가 훨씬 더 많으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번역은 한 사람이 번역을 가지고 함께 쓰는 것이 아니고 사찰마다 각자대로 번역을 해서 쓰기 때문에 통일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런 관계로 여기에서는 본래 우리가 익히 외우던 그대로 번역되지 아니한 상태로 읽고 또 설명을 하고 또 번역도 해보고 거기에 담겨있는 뜻을 풀어보는 그런 그 형식을 취하고 있다고 하는 것도 아울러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상심심미묘법, 이것을 무상이라고 하면은 그대로 직역하면은 사실은 위 없다라고 하지만 그건 잘못 번역된 것이죠. 가장 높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보다 더 높은 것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높은이라고 번역을 하면은 바람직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높고 매우 깊고 심히 깊고 미묘한 법, 백천만겁에 만나기 어렵다. 백천만겁. 1겁만 하더라도 이 겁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긴 세월입니다. 이 겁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반석겁이라고 하는 그런 예를 하나 든다면은 가로, 세로 그리고 높이가 40이 되는 그런 거대한 바위가 있는데 1년에 한 번씩 하늘에 선녀들이 내려와서 놀고 올라간다라고 할 경우 그 선녀들의 그 옷깃에 스쳐서 그 가로, 세로 그리고 높이가 40이나 되는 그 넓고 두꺼운 그 바위가 다 닳아져서 없어진 그런 그 세월을 일겁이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하는 그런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으로 일겁이라고 하는 세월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그런 그 긴 시간입니다. 또 어떤 그 겁의 이야기는 또 가로 세로 40리, 높이도 40리가 되는 그런 큰 함이 있는데 그 함에다 겨자씨를 한번 다 채우고 다시 그 겨자씨를 하나씩 하나씩 다 1년에 한 개씩 넣고 또 1년에 한 개씩 드러내고 해서 그것이 한 번 다 담겼다가 한 번 다 밖으로 나오는 그런 긴 시간을 또 겨자겁이라고 해서 그것을 또 일겁이다 이렇게 또 표현하기도 합니다. 불교는 이 숫자에 대한 그 개념이 우리들의 그 일반적인 그 상식하고는 아주 거리가 있죠. 그래서 참으로 어마어마합니다. 그렇더라도 이것은 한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시간, 오랜 시간이라 하더라도 무한에다가 생각, 견주어 보면 또 이것도 찰나가 아니고 잠깐이다 하는데 사실은 불교에서 숫자에 대한 그런 그 의도하는 바가 바로 거기에 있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어쨌건 그렇게 오랜 세월, 또 그것도 천만겁이 지나는 그런 그 세월 동안이라 하더라도 이 불법이라고 하는 것, 깨달음의 법이라고 하는 것, 바른 삶의 그 길이라고 하는 것, 이게 무상심심미묘법이라고 한다면 그 법을 만나기 참으로 어렵다.
그러죠. 그것을 경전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맹구우목이다. 말하자면은 눈먼 거북이가 나무 판자를 만나는 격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이제 많고 많은 생명체 중에서 인간이라고 하는 생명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 어려운 것이고, 설사 그런 많은 생명 중에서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났다 하더라도 또 주의 주장도 많고 종교도 많고 온갖 그 참 사상 각양각색의 그런 그 종교가 많은데, 또 불교 안에서도 뭐 온갖 그런 그 양상의 그런 그 사상이 있고 또 가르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올바른 그런 참으로 깨달음의 그 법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다. 그래서 인신난덕 불법난봉 그러죠. 사람의 몸 만나기 어렵고 부처님의 법을 만나기 또한 어렵다. 그 만나기 어려운 것은 마치 눈먼 거북이가 나무 판자를 만나는 것과 같다. 그건 무슨 말인가 하니, 저 바다 밑에 눈먼 거북이가 한 마리 있는데 100년에 한 번씩 숨을 쉬기 위해서 바다 위에 떠오른답니다. 그런데 그 떠올랐을 때 의지할 만한 그런 어떤 그 나무를 만난다면은 그 나무에 의지하고 숨을 한껏 쉬고 그렇게 이제 바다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다죠. 그런데 그 눈먼 거북이가 바다 위로 떠올랐습니다. 그 떠올랐을 때 마침 올라오다 보니까 그 큰 판자가 있고 그 판자에는 구멍이 뚫려져서 목을 내밀고 그 판자에 의지해서 숨을 쉬기가 아주 좋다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그 눈먼 거북이가 올라왔을 때 마침 그 자리에 판자가 있을 리가 만무하고, 또 설사 그 옆에 있다 하더라도 눈먼 거북이가 그 판자를 찾아간다고 하는 것도 만무하고, 설사 또 나무가 또 판자나 나무가 떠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구멍이 뚫혀서 쉬기가 아주 좋을 그런 그 판자를 만난다고 하는 것도 이것도 참으로 어려운 그런 확률입니다. 이와 같이 어려운 그 확률과 같이 사람의 몸 만나기 어렵고 불법 만나기 어렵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몸을 받고 또 거기서 불교 공부를 하게 된 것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저런 쉬운 인연으로 설사 불교와 인연을 맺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알고 보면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과거 숱한 그런 그 인연에 쌓이고 인연이 쌓이고 쌓여서 오늘 이러한 시간 우리가 천수경을 마주하고 이 시간, 이 늦은 시간에 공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참으로 다행스럽고 소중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